식기세척기의 청소법이 있을까요?
네, 우선은 매일 해야 되는 부분과 주간 해야 되는 부분, 월간 해야 되는 부분으로 나눠지기는 하는데요. 식기세척기를 다 사용하신 후에는 밑에 밸브를 열어서 탱크 안에 있는 물을 제거한 후에 물 분사를 해가지고 안에를 청소를 하시고 다시 전원을 다 끄시는 상태가 청소를 끝내는 상태입니다. 걸름망을 제거하셔서 이물질을 제거하시는 게 청소하는 방법입니다.
청소하다가 주의해야 할 사항들이 있을까요?
예, 우선은 주의사항으로는 첫 번째로 식기세척기 안에 락스를 쓰시면 안 돼요. 락스를 쓰게 되면 많이 안 좋은 상황이 되기 때문에 락스를 쓰지 마시면 좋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불림 구간에서 퐁퐁이라는 중성세제를 쓰시면은 세척 탱크에 무리가 갑니다. 물을 빨아야 되는데 거품을 빨다 보니까 펌프에 무리가 가서 펌프가 고장날 수 있는 요소가 됩니다.
그럼 오븐 클리너도 쓰면 안 되는 거죠?
정상적으로는 쓰시면 안 돼요.
네.
오븐 클리너도. 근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걸 쓰시게 되면은 세척기 좀 독하기 때문에 쓰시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봅니다.
우리가.
그리고 이제 매일 해야 되는 부분은 쓰시고 나서 도어를 다 열어놓은 다음에 물 청소를 하시는 게 첫 번째고요. 그리고 주간으로는 센서류들이 있습니다. 온도 센서나 수위 센서들. 그거는 이제 계속 이물질이 누적이 되기 때문에 그거를 한 번씩 수세미로 닦아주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이제 월간으로는 물 안에 있는 석회질들이나 이런 부분 때문에 스케일 제거제를 월 한 번씩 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.
혹시 스케일 제거제는 식기세척기랑 조금 섞어서 써도 되나요?
굳이 섞어서 쓰실 필요는 없고요. 스케일 제거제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러면 1년에 한 번씩 그 스케일 제거제를 쓰는 게 아니라 한 달에 한 번씩 월별로 쓰는 게 좋은 거군요.
네, 그건 이제 수질에 따라서 사용 시기가 좀 달라집니다.
사용 빈도나,
그래서 뭐 바닷가에 많이 있는 <laughs> 학교들이나 뭐 이런 쪽은 이제 석회질이나 뭐 산 가까이 있거나, 그러니까 상수를 쓰지 않는 곳들도 있거든요, 일부.
네, 아,
그러면 그런 데는 더 심하게 끼기 때문에 빈도를 더 자주 해줘야 되는 상황입니다.